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7일 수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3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오늘 가을 김장배추 4차 파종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태국 용역 2명이 나와서 105구에 저희들 가을스타 농우바이오의 가을스타 이제 마무리 11만 잎 마무리하고, 그리고 자생무, 보라킹, 뭐 양배추, 꽃갈 양배추, 그리고
Ông quảng cáo nhiều. Ừ, nhưng mà ông quay lên đấy khổ lắm. Ông tóc mặt thú thù đấy ông ơi.
그 다음에 저 불암 3호도 하고, 이렇게
Đẹp đẽ thì ông quay tôi lên ông.
또 자색 배추도 이렇게 뉴 올레드 해가지고 자색 배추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둘이서 한 300판 정도, 200~300판 하지 않나 싶은데, 이렇게
Ông bảo hôm nay 12 ngày làm rồi. Làm được làm nhằng nhằng của ông ấy rồi.
저희들 105구나 128구에 이렇게 파종기에 이렇게 씨를 이제 한 개씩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가지고 혹시 한 개씩 빠진 것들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 넣어주면 저기 덮고, 저 무하고 저거 먼저 저 갖다 놔버리. 응.
Cái này đó hả?
저거.
Cái này hả?
밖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씨앗을 넣어주면, 요렇게 넣어주면 여기서 흙을 덮고, 이제 요래 덮은 흙들은 방금 저렇게 들고 가는 것처럼, 저희들 이렇게 육묘 진열장 새로 만든 거는 이제 오늘 기존에 한 거하고 오늘 새로 이제 파종한 거고, 조금 모자라서 원래 땅바닥에 깐 만큼은 저희들이 원래 조금 더 해봅니다. 원래는 수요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깔판을, 이게 참 옛날에 막 한 20년 전에 쓰던 건데 지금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깔아 놓으면 제가 물 주고, 여기 이제 방금 배추 파종한 것들입니다. 지금 아시아 종묘의 유올레드 붉은 빛깔이 아름다운 박스형 가을 배추. 이렇게 빨간 배추입니다. 이게 이렇게 하고, 저희들 요즘 뭐 이제 올가을에 파종은 이제 마무리, 오늘로서 4차 파종으로 이제 마무리 하려고 오늘 아침에 6시 10분 정도 출근했는데, 아침 일찍 출근해 가지고 지금 4시 10분에 마쳐야 되는데 오늘 잔업을 2시간 해서 저희들이 마무리, 요 포트 되는 데까지는 마무리 하려고 지금 이렇게 결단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손범규 농합육묘장 가을 김장배추 4차 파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